저희가 신학교에 다닐 때 선배들이 우스갯말로 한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재림하신다면, 우리 교회에 오신다면 윗강대상에 못 올라간다. 교단이 인정하는 신학교를 못 나왔기 때문에 <laughs> 안수를 못 받았다는 거죠. 뭐 사실 아니죠. 그래서도 안 되고 그럴 수도 없는 일이지만 오늘날 우리 목회자들 속에서 어느 교단 출신이며 어느 신학교를 나왔으며 어디서 학위를 받고 어디서 안수를 받았는가가 중요하게 여겨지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물론 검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정규 신학교를 나오고 안수를 받고 또 담임 목사님이 되기 위해서는 거기에다가 유학에 대한 이력 또 부교역자에 대한 이력들이 이제 담임 목회자로 청빙되는데 중요한 자격 요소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와 비슷한 방법으로 고린도후서에서는 사도 바울이 자기 사도직에 대한 도전이 계속 끊임없이 있었던 것입니다. 당신 정말 사도냐? 사도는 예수님의 12제자이고 사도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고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이어야 하는데 너 정말 사도이냐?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난 것으로 사도라고 말할 수 있느냐? 그러면 추천서를 보여달라. 아볼로가 고린도에 갔을 때는 추천서가 있었거든요. 사도 바울은 추천서가 없으니까 이제 사도 바울의 자격 논쟁에 대해서 너 어느 신학교 나왔냐? 안수는 제대로 받았느냐? 이런 것들로 이제 바울의 자격 논쟁이 깔려 있는 게 고린도 후서입니다. 바울의 입장에서는 아주 마음이 상하고 유쾌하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것이죠. 왜냐하면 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1년 6개월간 머물면서 목회를 하던 곳입니다. 그 고린도 교회에 가기 직전까지 바울의 1차 전도 여행과 2차 전도 여행의 흐름은 길게는 몇 달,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경우는 세 이래 아주 짧게 짧게 복음을 회당 중심으로 전하다가 모처럼 이제 고린도에서 1년 반이라고 하는 긴 시간을 허락받았으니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래서 성심성의껏 목회를 했는데 그들로부터 들리는 이야기가 뭐냐면, 아, 바울은 우리의 목회자가 아니야. 바울은 목회자로 사도로 인정할 수 없어. 이런 이야기들을 듣게 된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 전서와 후서 사이에도 편지가 있었고 여러 편지 글들 중에 우리는 고린도 전서, 후서 두 개를 보지만 이 고린도 전서는 고린도 교회가 겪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또 이 조직적으로 잘 기록했지만 고린도 후서는 자기의 이야기니까 조금 변호도 하고 방어도 하고 그러다 보니 이제 개인적인 변론들이 있어서 감정적인 어휘들이 자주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공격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누구나 공격을 당하면 자기 방어를 하지 않습니까? 분노하기도 하고 속상해하기도 하고 이런 이 자기 보호 시스템을 쓰다 보니까 고린도 전서와 후서의 구조가 많이 달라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 고린도 후서인 겁니다. 개인적인 연약함 또는 변명, 사도로서의 정당성들을 깊이 다루고 있는데요. 누가 말하기를 고린도 전서는 잘 꾸며진 정원이라고 한다면 고린도 후서는 길 없는 숲속을 헤매는 것 같다. 그래서 이걸 계속 읽고 있으면 도대체 무슨 말이야 하면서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게 고린도 후서입니다. 또는 고린도 전서가 가장 조직적인 글이라고 한다면 고린도 후서는 가장 비조직적인 글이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울의 마음 상태가 길이 없는 이 숲속인 것 같은 거죠. 속상하다라는 말인 겁니다. 바울의 마음이 부글부글 끓고 있는 책이 고린도 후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히나 고린도 후서를 기록했을 때가 3차 전도여행 말기인 에베소 사역을 끝낼 때인데, 에베소에서도 한 3년 사역을 했는데 마지막에 크도다 에베소의 아데미여 하면서 큰 소란이 있었고 사역의 열매가 있을 뻔했는데 두란노 서원에서 잘 사역하다가 마지막이 아주 큰 소동이 일어났고 고린도에서도 큰 소동이 일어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편지글로 가는 곳마다 성도들을 돌보고 양육하고 주 안에 굳게 있어라, 진리 안에 있어라 라고 편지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역을 전반적으로 보면 오늘 우리는 위대한 사역자라고 하지만 현장에서의 바울 사역은 되는 게 없습니다. 하는 족족 다 실패하는 거죠. 오랜 시간 지난 후에 바울을 위대한 사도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몰라도 바울의 그 현장에서의 모습은 가는 곳마다 반대받고 방해받고 배척당하고 또 사랑과 애정을 쏟아부은 교회들로부터 사도성에 대해서 외면당할 때 저는 교회를 개척해서 목회를 하고 있고 지금도 그 과정에 있다 보니 바울의 마음이 조금은 이해가 가더라고요. 내가 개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이 성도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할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래서 이 짧은 시간에 고린도 후서를 다 다룰 수 없겠지만 바울의 상처를 두고 봤을 때 오늘 제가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럼 바울이 어떻게 이 상처를 이길 수 있었을까를 이 한 구절에 묵상을 해봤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을 읽다 보면요, 바울이 내가 이 육신 장막을 벗어서 주님 곁에 가는 게 더 좋겠다. 5장 8절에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죽고 싶단 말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견딜 수 있었던 것은 5장 17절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 새로운 피조물이란 말, 크티시스란 말에 저는 좀 주목을 했습니다. 이 새로운 피조물 크티시스란 말은 new creature라는 말이 아니고 new creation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면 내가 새로워졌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사실 이제 원문의 번역을 조금 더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돼 있죠. Therefore, if anyone is in Christ, the new creation has come. The old has gone, the new is here. 세상이 바뀌었다는 거죠. 내가 바뀐 게 아니라 세상이 바뀌었으니까, 즉 바울의 관점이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아무리 욕을 해도 내 눈에 보이는 세상은 다 새로워. 이 관점이 바울을 그 많은 비난으로부터 이기게 하는 힘이 되었을 거다 생각합니다. 자기를 비난하는 사람을 쳐다봤더라면 상처가 컸을 텐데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보이는 세상이 다 예뻤던 거죠. 조금 정신이 나간 사람인 거죠. 그래서 새로운 세상을 보고 있으니까 우리 사역자들에게 이 resilience라고 하죠. 탄력 회복성이 어느 곳에서 생기는가. 그것은 사역의 열매가 아니라 내 눈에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세상. The new creation has come. 여러분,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었으니 웬만한 문제 덮고 갑시다. 그냥 밀고 가는 그런 새로운 관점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내 눈에 보이는 세상은 새롭고 감격스럽고 기쁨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문제에 집중하기보다 우리의 눈을 바꾸어 주시는 주님께 집중하게 하시고 주님의 얼굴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 위로가 안 되죠. <laughs> 화가 나죠. 근데 특별히 이제 목회자들의 말 일부를 워딩을 따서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라고 말할 때 문맥적으로도 안 맞는데 그 말이 마치 제가 한 말 전부인 것처럼 말할 때 그럼 다른 말도 들었었어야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른 말 요것만 딱 떼서 얘기하는.
앞뒤, 그렇죠.
맥락을 보지 않고 딱 편집해가지고.
예.
뭐 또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교회 이야기할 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목사님 교회 건물이 아니고 우리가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꼭 이번 주일에 교회를 안 가도 축구장에 가서도 주님과 함께 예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얼토당토하는.
야, 머리 잘 돌아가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너희 몸이 성전이라고 그랬지 교회는 아니잖아요. 교회는 사람들이 모이는 회니까 그 모임의 집합을 말하는 에클레시아니까 모이려면 공간이 있어야 되고 여기 와 있어야지. 성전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곳이니까 거룩해야 되고 누가 축구장에 가서 예배 드리라고 했냐 해도 내가 예배당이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굉장히 교묘하게 오해하는 이런 것들 보니까 위로 안 돼요.
음, 그렇지, 그렇지. 위험하지. 예.
그냥 미워요.
음.
시편 109편 막 읽게 해요. <laughs> 오늘 제가 좀 많이 그렇죠.
네. 네.